그 영상 좀 보여주자 얘네들한테.
아 이거 인스타 올리면 100, 1000만 각인데. 아.
왜? 어제 뭐 했어?
나도 깜짝 놀랐어. 우리가 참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용기 주고 이 우주가 나를 사랑해주고 하니까 이 3살 아이도 자아가 있잖아. 그러니까 막 이게 벅차고 막 애가 막 신나서 갑자기 자다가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이러는데
오 진짜?
소름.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난 너무 기뻐. 나 소름 돋았어요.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이게 왜 이렇게 벅차지?
저도 벅찼어요, 저게.
소름 돋아. 눈물 나.
이게 노동하는 거 같다가도 아기가 저렇게 예쁜 얘기하면 힘이 난다니까. 저런 맛으로 사는 거야.
근데 또 쌍둥이니까 두 배로 힘이 난다니까.
그렇지.
걱정 마.
라라 지금 힘들어도 좀 있으면 더 행복해질 거야.
진짜 행복하다니까?
나도 저런 아빠가 그러니까 저렇게 표현해준 아빠가 나한테 있었으면 내가 어떤 아이로 지금 어떻게 성장했을까 가끔 생각해본 적이 있어. 그래서
아 부럽다 진짜.
그러니까 표현을 해줘야 돼.
그래, 끊임없이 사랑을 표현하는 저 진짜 중요해.
막 나 소름 돋았다. 근데 이쓴 씨한테 내가 참 고맙다고 그랬어.
어제 고맙다는 얘기 안 하시잖아요. 어제 고맙다는 얘기 안 하시잖아요.
지금 또 현실 보고
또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쓴 씨가 오죽하면 그때 나한테 돈이라도 달라. 너 그렇게 표현을 못하면 그랬잖아.
야 현이야, 너 표현 못할 거면 다 돈이라도 줘.
아니 근데 그러면은 형님 이 노하우가 좀 있어요? 이 준범이한테 뭔가 표현을 한 예를 들면 네.
나는 그게 아니라 결국에 아이의 행복은 엄마 아빠 행복에 직결돼서 엄마 아빠 행복해야 애도 행복한 것 같아.
맞아.
그래도 난 내 삶에 있어서 뭐 여행도 다니고 뭔가 자존감이 높다 보니까 난 그 자존감이랑 애의 행복이랑 좀 직결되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
맞네.
그러니까 그게 아이 육아할 때 너무 중요한 것 같아. 왜냐면 아이는 선택의 연속이거든.
맞아요.
걔네가 뭘 선택할 줄 알아? 젖병부터 먹는 분유, 입는 옷 다 우리가 해준 대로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자신감 확신이 없으면 애기한테 못 그래서 초반에 왜 싸웠냐면 이쓴 씨는 뭐 이런 걸 루틴을 만들어줘야 그 안에서 안정이 된다고. 나는 애가 좀 더 놀고 싶다는데 늦게 재워 12시 말인데 다음날 노 박사님한테 가서 내가 박사님 제가 잘했죠. 아이의 마음을 놀고 싶다니까 그거를 충분하게 느끼게 느끼자가 현이 이쓴 씨한테 맡겨라. 왜냐면 아이는 그런 루틴이 없으면 굉장히 불안정하대.
아, 얘를 구속하는 게 아니구나.
불안해하는구나.
너무 다 해주는 거에 대해서 불안함을 느낀대. 안 돼. 이거는 하고 이건 돼. 이런 규칙이 있어야지 더 잘 느낄 수 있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그 한 가지 마음 가져야 될 건 육아를 도와주는 게 아니야. 네 새끼 네가 키우는 거야. 내 새끼야.
이거 너무 좋은 말이다.
진짜 좋은 말이다.
남편들이 저 육아를 도와줘. 그게 아니라 네 새끼 네 거야.
박수 이거 박수 해야 돼.
맞아.
내 새끼 내가 키우는.
진짜.
저거 진짜 중요하다.
제이쓴 씨도 너무 이렇게 많은 그 분들이 좋아하는 말만 약간 민수2 느낌이 좀 나는데요.
그러네. 우리 과는 아니다.
약간 느낌이.
그러니까 설탕 장사 같아요.
그렇지.
난 이름 자체가 제이쓴 그게 제이쓴 뭐냐?
아 이름까지.
이름이 어때서?
이쓴이가 얼마나 멋있어.
빈약하시니까.
그리고 나는 그래서 현이랑 싸울 때도 너 육아 이만큼밖에 안 했잖아. 이 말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현이도 마찬가지고.
지금 양락 선배랑 학림 선배 지금 약간 끄라고 난리 났어 지금.
알고 있네. 알고 있네. 아이고야.
여보 지금 요리가 거의
다 됐죠 사실.
진짜 꾸덕꾸덕 맛있겠다.
대박. 어머 향 너무 좋다.
맛있겠다.
요리도 잘하시네.
아니 몇 분 만에 이렇게 만드는 게 말이 되나?
와, 미쳤어.
잘 먹겠습니다.
아니 이거 너무
안 간 거였어야 되는데 갈려 있어서.
진짜 맛있었어요.
잘 먹어야 돼 라라는.
진짜 건강한 느낌.
건강한 맛. 그치. 너무 맛있었지.
아니야 내가 그.
우와.
아 일부러.
그게 아니라 이거 이탈리아에서 먹는 맛이네.
너무 맛있는데?
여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내가 이렇게 기쁜 날.
아, 방금 뭐라고 먹자고.
아 뭐야 저기 뭐야? 아 저기 뭐야?
못 피하게, 못 피하게.
근데 여기도 약간 우리랑 다른 형태의 찐 사랑이야.
어 맞아.
맞지?
응.
어머 왜 기겁해.
왜 자꾸 얼굴에? 아 맞는데.
선배님 우리 의식해서 지금 더 스킨십 하는 것 같은데요?
야, 내가 개그맨이야?
그러니까.
개그맨으로 알아요, 많은 분들이.
개그맨 부부로 들어와도 될 것 같아.
걱정하지 말어. 협회에서 절대 안 받아줄 테니까.
그럼요.
아니 선배님 너무 어색하네.
응, 그래서
이제 또.
저 어떻게 한 거야?
야 저게 뭐야?
야 많이 해보셔 진짜.
자주 해요. 자주 하니까.
저거 연습해봐야 되겠다 우리. 어머.
이렇게 먹기 맛있는데.
근데 약간 강박 있는 것 같아.
내가 쇼인도야.
중화시키는 거야. 사람들이 너무 비현실적이게 생각할까 봐. 민수는 약간 판타지남이라고 판타지남.
부끄러워 부끄러워.
근데 나는 민수가 그게 민수 약간 좀 라라 눈치를 보고 있는 것 같아.
많이 봐.
많이 보지. 많이
그러니까 이게 그 중에 80은 맞겠지만 20은 내가 아닌 이 친구를 위해서 좀 하는 것도 나 있다 생각해.
근데 제가 사랑하는 라라니까 내가 이렇게 눈치를 볼지언정 그게 좋아요. 왜냐면 얘가 행복해.
아유 착해.
너는 뭐 할 때 행복해?
저는 라라가 그냥 웃을 때 이렇게 제가 나?
너.
이러다가 세게 온다니까. 현타와.
라라 말고 민수는 없어.
전곡을 찔렸어.
어떻게 했어?
라라가 아닌 민수가 없어.
그래.
뭔가 잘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하는 것만큼 남들 하는 것만큼 그냥 그렇게만 하면 그렇게.
이상하게 잘해야 되는 그 내 부담감을 나한테 맨날 좀 이렇게 줬던 것 같아.
근데 지금 제일 고민이에요. 제일 불안한 게 뭐야? 솔직하게.
제가 너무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해서. 네. 그러니까 아까 형 만나고도 너무 내가 작아지는 거야.
아 내일부터 하면 되지.
네, 지금부터 아직 안 나왔어. 아직 나올라 멀었어.
그래서 내가 아까 준범이 얘기 듣고 내가 눈물이 나는 게 나는 준범이 4살 이제 그건데 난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나는 그게 없거든. 평생 없었거든.
아, 위축돼 있었구나.
저는 응원해요, 민수 씨.
혹시 우리 아들 그렇게 못 키울까 봐 걱정하는 거지, 그지?
그거 플러스 나도 저러고 싶다. 나는 평생을 나를 믿지 못하니 불안감에 살았거든. 네, 그래서 형은 내일 하면 되지인데 저는 내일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내가 바뀔 수 있을까?
혹시 아버님이
네.
네, 돌아가셨어요.
일찍 돌아가셨지.
네,
일찍 돌아가셨지.
네, 그래서 제가 안 바뀌었는데 애가 태어나잖아요. 그럼 전 거짓말할 것 같아요. 난 뭐든지 할 수 있다고 날 생각하지 않지만 날 그렇게 무장을 해가지고 아빠는 뭐든지 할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사람이야.
근데 그게 부모야.
그렇지.
근데 그게 부모야.
슬퍼 나도.
근데 그게 부모야.
이게 맞아.
아니 난 준범이가 항상 그래도 이렇게 얘기하면서 준범이는 엄마 아빠의 아들이니까 뭐든지 할 수 있어. 내가 알려준 거야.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아유 아유.
나 아까 그 영상이 그 목소리에 떠나가자.
나한테 너무 큰 울림을 줬어 그게 나한테.
민수야, 닥치지 않은 건 미리 걱정하지 마.
아, 그렇죠. 그래야 되죠.
그때 해결해. 부모가 되면 힘이 생겨.
최양락 선배님이 아빠 해주세요.
네, 아빠 해. 아빠 해주라고.
누구를?
민수 아빠 해줘.
내가 왜 그래 아빠를 해?
아빠 해줘.
싫어. 난 네 애미가 아니다 이거다. 나 싫어 안 해, 안 해.
최양락 씨, 너는 뭐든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해줘.
아니, 너 꼴림대로 살았기 때문에.
야, 오히려 더 힘이 나는데?
도와줄 사람 너무너무 많아.
재준이, 은영이도 있고 선배님들 1호가 될 수 없던 다 선배님들이 계시고.
맞아.
자존감 떨어지고 언제 할 때 나한테 전화해.
와, 든든하다.
아, 든든하다.
맞아, 진짜 저런 얘기를 어디서 듣겠어.
그러니까.
진정한 멘토가 생긴 거지, 멘토.
너무 좋은 거지.
내가 스티커 붙여준 거 뭐 이게 완벽한 정답이나 교본은 아니지만 그래도 잘 아기를 위해서 됐나 한번 확인해보러 올 거야.
좋아. 아니 그리고 또 이런 문득 이런 생각이 든다.
형이 생긴.
KBS가 공채 시험이 부활했잖아. 그러니까 있을 시험 한번 보면 안 돼? 그럼 우리가 1호가 될 수 없다. 할 수 있잖아.
그러네, 맞네.
적으로 있으면 개그맨이 됐다는 그거 한 번만 있으면 되니까 시험 한 번만 봐봐.
그러니까.
그럼 짜줄 수 누가 짤 건데 그걸.
아니면 잘만 얘기하면 양락 선배, 학래 선배가 2주 깔아줘.
웃기다, 웃기다, 웃기다. 아유.
저희는 또 이제 하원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아유.
언제든지 연락하시고.
네.
저희도 보답할게요.
보답하지 마. 잘 먹고 잘 살아. 그게 최고야.
잘 먹었다.
아유, 잘 먹었습니다.